안녕. 어때 내 족경? 어때 내 족경?
오늘 양현종 느낌 있네.
어, 양현종이 누구였지? <laughs> 뭐야 뭐야 나잖아. 짜라랑. 나쁘지 않지. 가격도 나쁘지 않아. 아예 비싼 거랑 다 해서 이십삼만 원. 에? 뭐? 호갱당했다고? 이십삼만 원이면은 비싼 거 아닌 거 아니야?
혹시 폰 배경 검사 가능할까요?
에?
저 지금 아까 시킨 충무김밥이랑 우동이.
저 줌바트 아니야?
저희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아직 만난 지가 얼마 안 됐고 이제
제가 이렇게 <laughs> 공개하는 이런 게 처음이라.
폰 배경화면이요?
어! 제 폰 배경이요? 이건데요. 저는 그냥 폰 살 때 안 바꿨는데요. 안에는 이건데요. 안에. 어, 어, 저희 아빠랑 저희 아빠랑 말 탔을 때인데요.
이거 폰 배경 논란이 좀 있겠네요.
그냥 저번에 뭐지? 비행기에서 비행기에서 너무 할 게 없는 거야. 사진첩 보다가 너무 할 게 없어가지고 그냥 위에서 보다가 그냥 아빠랑 말 탄 사진 해놓은 건데요. 미안하다. 밥 먹어야지. 어우, 재즈.
맹꿍이님 별풍선 천사백십오 개 추모어 노래 골라. 거절은 거절한다. 수고하세요.
야, 맹꿍아 아직 먼지 뜯지도 않았는데! 아직 먼지 뜯지도 않았는데!
애교용 대가리에 골무는 왜 쓰고 다니는 거냐 집안에서.
머리 안 감은 게 티가 안 나더라고. 똥냄새. 일단 춤추고 시작할게 그러면.
와, 애교용 섹시 가수 왜 안 한 거냐? 삼 대 기획사에서 모셔갈 재능인데.
아, 그게 아깝네.
그건 아니지.
너는 안경 맘에 드는 거야?
아, 난 마음에 들어.
안경 안 있는 거냐?
어, 안경 안 있는 거야. 볼래?
거야?
아니, 아직 밥 공개도 안 했는데 사실옥에 터졌어. 그리고 런 때렸어, 맹꽁이. 하나는 국이고 하나는 밥인데 아직 안 뜯어봐서 뭐가 뭔지 모르지롱. 궁금하지? 궁금하신 분. 시계 방향으로 돌려달라고?
기읍 상호방은 열혈 한 명도 잘 안 보이는데.
오우 오우 짜스.
먹고 싶어요.
원해요. 이러면 궁금할 텐데. 이러면 궁금할 텐데.
어쩔 다이슨.
야, 요즘 그거 안 한대. 야, 요즘 어쩔 티비 안 한대. 요즘에는 어쩔 limited edition secret 쭈쭈 치링치링 치리링 스케치볼 사면 원 플러스 원으로 스티커북까지 구만 구천구백
국물 한입 먹으면 식사 십사 개.
안 열면 안 쏠게.
원. 이거 한대.
또 있어. 아기박이 차돌박이 신기방기 뿡뿡방기.
진짜 개재미없다. 이러니 친구가 없지.
그것도 맞지. 또 있어. 어쩔 limited edition prestige edition.
그거 너무 뇌절 아니냐.
<laughs>
근데 요즘 모자 자주 쓰던데 탈모 오셨나요?
네.
파란색 or 빨간색.
물어보지 마세요. 모자색 자꾸 왜 색깔 가지고 그러는 거야?
드디어 아프리카판에 블루색이 생겼구만.
<laughs> 메뉴가 뭔지 알아야 싸준다고? 아, 하나는 공개할게. 짠! 짜라잔!
오, 맛있어 보인다야.
그지? 다시 덮으면 되겠다고?
빨간색 음식 오늘 블루와 레드의 화합인가요?
그런 거 아니에요.
사다리 타보세요.
사다리 어떻게 탈까요? 오케이! 간다! 나는 이 번 도전! 도전! 야하!
맹꽁이님 별풍선 천사백십사 개 추모어 노래 골라.
맹꽁가! 잘 먹겠습니다. 쑥! 노른자를 톡! 와우! 탁 탁 탁 탁 탁.
도용이는 컵도 파란색이네.
보라색인데? 보라색인디? 어? 내가 잘못 봤나? 뭐지? 야, 된장찌개에 고기가 들어가 있어.
방금 똥 싼 설사랑 된장찌개랑 똑같은데. 뜨뜨는 신이다님 별풍선 천사백십오 개 추모어 노래 골라. 거절은 거절한다. 멈춰.
아, 부릉부릉 해야 되는데 이제 시동 막 걸었는데 형님. 아, 배 안 불러. 나 지금 세 숟가락 먹었어. 아니야, 나 한 열 숟가락은 먹어야 배부르단 말이야. 아직 세 배는 더 먹어야 돼. 아빠 주자고. 안 돼, 내 거야. 내 거야. 픽이네.
원해요?
원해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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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절하게? 원해요! 응, 중지 쳐먹어. 싹.
원해요?
원해요!
원해요?
응, 원해요.
이상호방에 천사백십사 쏘러 간다. 시옷 기역 이응.
아, 왜? 거짓말. 부릉부릉! 싹!
스물네 시간 감사합니다. 수고요 싸.
응, 아니야. 백사십일 개 저번에도 먹었어.
또 줄 거야?
맹꽁이가 백사십일 개!
또 줄 거야?
야미.
야 시연아, 도시가스비 육 개월 밀렸대.
어? 어? 그 자동 아니야?
돈 내. 자동 아니래. 도시가스 끊어버린다는데?
돈 내.
돈 내, 니가 내.
오빠 돈 내. 저희 아빠랑 말 탔을 때인데요. 그냥 아빠랑 말 탄 사진 해놓은 건데.
아빠 돈 내!
나 간다, 나간다.
아빠 돈 내!
어, 그 계좌번호 복사해서 보냈어.
아빠!
그만해.
아빠!
풍 충전하고 있었는데 뒷방 남친 소리에 취소할게요.
예? 아니에요. 아빠예요. 아빠래. 자기 그냥 데이트 가면서 좀 해주면 되지, 씨.
사심충인데 저손 별풍 환불 좀요.
에? 어, 저희 아빠 한두 번 보시나? 자기가 아니고 본인! 본인 자기 자신.
너네 근데 밥이라곤 일절 안 하는데 가스 끊겨도 지장 없잖아.
그것도 맞지.
혼 좀 내줘.
몰라, 아까 저 아야! 뽀시가! 칠십. 야야야야야! 뽀시 깎아! 오오 짜. 구라치네. 깎아 깎아 깎아! 뽀시야 깎아! 진짠데 이번엔 진짠데? 야미. 한 거야? 아, 야! 뽀시가 일로 와! 깎아! 뽀시 일로 와! 뽀시가 아직 삐졌나봐. 어제 어제 상우가 강철이만 데리고 집 밖에 나갔거든? 그래가지고 어제 뽀시가 겁나 삐졌단 말이야.
저렇게 짖을 때 간식 주면 안 돼요. 짖으면 간식 주는 줄 알고 더해요. 그러니까 애맘님들도 시바견 짖을 때 풍 쏴주면 자꾸 짖어요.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
이씨발 밥 먹는 거 보러 왔더니 개같이 짖네.
저 집엔 사람은 안 살고 개만 네 마리 사네.
사장님 별풍선 천사백십사 개 추모어 노래 골라. 거절은 거절한다. 먹어 먹어.
과장님 잘 먹겠습니다.
천사백십사 개 쏴달라고 그러는 거지?
에머링. 오늘 식사 끝. 딴따단따단 딴따단따단 딴따단따단따단 딴 딴따단따단따단 딴딴딴 딴따단따단 딴딴딴 딴딴딴 딴따단따단.